돌아오는 석양길에 강원빛은 타는데 집을 찾아 가는 길이 멀기도 하구나. 올 때에도 십리길, 갈 때에도 십리길, 타박타박 걸어가는 수수밭길에 황소 타고 넘는 고개 황토 십리길. 해바라기 그림자도 노을 따라 물들고 밥을 짓는 저녁 연기 곱기도 하구나. 고개 넘어 십리길, 배를 건너 십리길, 터벅 터벅 걸어가는 화전밭길에 비리 불고 넘는 고개 황토 십리길. 아, 이게 방울이 좀 울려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울려나?
와봐, 와봐.
아유. 아이고, 빨리 구조. 빨리 빨리 끊어내. 빨리. 뭐 망둥어야 뭐야? 부, 숭어야.
큰 거는 막 끌고 가는데.
해봐요. 일단 올리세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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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빨리 올려.
아이고, 가볍다.
망둥어 새끼?
아이고, 나온다, 나온다.
아유.
오.
와! 뭐예요? 도, 저, 농어인가 보다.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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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농어요. 농어, 농어. 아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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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아이고, 농어,
뭐야, 이거. 농어. 아, 저기, 뭐야.
농점성어?
놈, 점, 점성어.
아, 여기, 여기 바다에도 좀, 농점성어 살고,
올려봐요, 올려. 아우, 그, 요 한 마리
한강에도 살고.
있네, 여기. 어우, 자. 올려, 올려, 올려. 어머.
어차차차, 떨어졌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찢어졌다.
와. 야.
와.
와. 어. 월척했네. 크네. 한 오백 그램 되겠다. 응?
어허.
오백 그램. 농점성어. 농점성어. 참돔은 없나? 참돔? 농점성어. 물이 없어서 어떡하지?
에헤.
물 저쪽으로 가야 돼요. 절로.
숭어가 안 나오지.
어우. 농점성어. 어머. 야, 너 잘, 너 어떻게 우리를 만나려고 너 나왔냐? 어메. 싱싱하네. 응? 어이구. 음. 야, 너 경관이다. 어머. 펄떡펄떡 뛰어. 와. 아! 어. 오. 와. 너 일 호다, 일 호, 일 호. 야. 바닷속에서 얼마나 너 수영 많이 하고 나왔니? 응? 노, 저, 저 농점성어 일 호네, 일 호. 아.
찍혔어. 농점성어 일 호. 아. 음.